안녕하십니까, 철봉입니다. 썰이 없으면 직접 깐다. 제 방송 중에 이제 프리미어 한식당 타이거 키친하고 오투 마사지하고 메인 스폰서를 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이제 회장님이신데 그 회장님께서 요번에 8월 2일 날 COD PD를 이제 오픈을 해요. 그 마닐라 이 실장 용팔이하고 한 10년 됐으니까 거의 아들같이 생각한단 말이에요. 용팔이를. 야, 용팔아. 네, 회장님. 철봉이 안 오냐? 메인 광고주가 오라 그랬는데 안 갑니까? 그래도 필리핀에서 제일 무서운 회장님이 오라 그랬는데 가야지요. 아침에 갔다 저녁 비행기로 오는 걸 서치를 했지요. 아시아나가 7시 50분 비행기 있더라고요. 아침에 갔다가 밤에 오는 거. 그래, 이거다. 비행기를 끊었습니다. 속증후군이 있어서 약속이 있으면 잠을 못 자요. 7시 50분 비행기 타려면 6시에는 가야 돼요. 김포에서 아무리 코앞이어도 좀 누워갖고 뒤치닥거리다가 4시쯤에 벌떡 일어나서 사우나를 갑니다. 사우나 가갖고 또 목욕 재개하고 면도 싹 하고 에코백에 담배하고 전화기하고 여권하고 반바지하고 딱 넣어갖고 갑니다. 하루니까 단기 주차장에 됐어요. 단기 주차장에 딱 대고 바로 횡단보도를 건너가니까 1번, 2번 아시아나요. 미리 체크인 해놨으니까 셀프 체크인 딱 누르니까 좌석 지정까지 잡고 쭉 나와. 스마트 패스 해놨잖아요. 스마트 패스 해갖고 그냥 애들 줄 서 있는데 쭉 가니까 차 내려갖고 공항 안에까지 들어가는데 착착착착 해갖고 12분 정도 걸립니다. 12분. 진짜로. 순조롭고 아주 좋아. 비행기를 딱 탔지요. 내가 2D였는데 내 비행기 한 200, 300번 타는 중에 처음으로 바로 옆 좌석에 여자애가 탄 거예요. 여자가. 근데 서른 한 두세 살 정도 돼 보이나 서른 안짝인데 도대체 혼자서 필리핀에 왜 비즈니스를 타고 갈까? 아, 뭐 생각도 많지. 생각할 게 많아. 그 뒷좌석에는 구독자고, 아이고 어디 가십니까? 아이고 저기 오픈. 아, 저도 거기 가는데 아이고 잘 됐네. 그러고 나서 이제 비행기가 착륙을 해요. 근데 대형 비행기는 문이 두 개잖아요. 앞문 있고 뒷문 있고. 근데 내 또 눈치가 좀 빨라요. 승무원들이 저 앞으로 안 가고 뒤로 온다는 거야. 뒤로 오는 거는 중간문이 열린다는 거거든. 중간문 열려갖고 1번으로 딱 내려갖고 다리도 짧은 게 종종종종종 해갖고 왜 종종거림을 하느냐. 기다리는 게 싫어. 1번으로 내려갖고 짧은 다리 촉촉촉촉 가니까 그 입국 심사에 아무도 없어. 그 1번으로 딱 했지. 존 반장 형님 A-9번에 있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비행기 트랙 내려갖고 Hi 존 해서 차 타는 데까지 한 5분? 진짜로. 야, 오늘 뭐 좀 풀릴라나. 아, 담배 하나 피자. 아, 답답했다. 그랬고 이제 담배를 두 가지를 쫙 피면서 어디로 가냐 했더니 COD로, 형님 COD로 가시죠. COD 이제 누아에 차를 딱 댔더니 이제 존 반장하고 용팔이하고 또 다른 동생들하고 쫙 나와서 또 어서 오십시오. いらっしゃいませ 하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갔지요. 쭉 갔어요. COD 누아 쪽에서 들어가면은 UG층이라고 있습니다. UG. 엘리베이터 내려갖고 들어가는데 양쪽으로 화분이 쫙 펼쳐져 있는 거예요. 내가 셌지. 내 화분이 있나 없나. 왜 안 보이는 거야? 화분을 150개까지만 받고 더 이상 놀 데가 없어갖고 화분을 그냥 감사하다고 no thank you를 하는 거야. 테이블도 쭉 있어갖고 시원시원하니 뭐 크고 깨끗하더라고요. 이제 회장님 이제 만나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먼 길 왔다. 얼굴이 왜 이렇게 이러셨어요? 야, 이 조그만 거 오픈한다고 3일 동안 잠을 못 잤다. 배는 나왔는데요? 까불어야지 되니까. 밥 먹어, 밥 먹어. 이제 왔는데 배는 고프지. 먹을 게 이제 떡하고 뭐 레촌 뭐 이런 거 있는데 뭐 해놨더라고. 존반장 말로는 필리핀에 있는 에이전트들은 거의 다 왔다고. 2시 오픈인데 내가 11시 비행기 내려갖고 11시 한 10분, 15분에 갔으니까 밥 먹고 뭐하고 12시 정도 됐어요. 야, 용팔아. 네, 100개만 준비해라. 진짜요? 어허, 회장님 오픈하는데 한번 까드려야지 내가. 야, 100개 갖고 와봐. 로스 컷은 30만이다. <laughs> 근데 와이즈맨 노드님이 그때 이제 요거 서머바카라 2등 하고서 꼬부랭이가 실려 있으니까 또 오신 거야. 그때 오픈한다고 심심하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동생이랑 같이 셋이서 테이블에 딱 앉았지요. 와이즈맨님은 한 30몇만, 저 100개, 옆에 동생 100개를 딱 놓고 안 씁니다. 10만 페소짜리를 야 체인지 9, 10. 야, 1,000원짜리 10개, 10,000원짜리 9개 줘봐. 그렇게 해갖고 딱 쌓아놓고 심호흡을 합니다. 심호흡을 하고 10판까지는 참아야 된다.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이제 막 꽉 차, 막 벅적벅적하고 도저히 게임할 분위기는 아니야. 근데 오늘 가야 되니까 시간도 없고 체류 시간이 11시간 정도 되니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어요. 승부 보기에는 아주 긴 시간이지요. 근데 7판을 못 참지요. 7판을 못 참고 내 희망을 담아서 베팅을 합니다. 첫 베팅이 중요하죠. 100개를 바꿨어. 첫 베팅이 얼마나 갔을 것 같습니까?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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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네, 여지 없습니다. 3만이 나갑니다. 이번에 진짜로. 아, 형님 집에 우환 있어요? 큰 돈 만들어야 돼요? 뭐 난리야. 내 손으로 깠지요. 꽁꽁 잡고 쟤는 장팔에 그냥 죽습니다. 이거 한 판 쉬어. 다시 3만을 베팅을 해요. 나 혼자 베팅. 죽어. 하하, 이거 큰일 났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근지러워져. 아, 잔치집에 와갖고 혼자만 송장 치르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 병신 모질이 새끼. 아이고야. 2만을 집어 죽어요. 2만을 집어 죽어. 네 판 연속 죽어갖고 10만이 죽습니다. 아유, 그래. 뭐 우리 회장님 오픈하는 날인데 10만 정도는. 근데 이제 처음서부터 이기기가 그렇게 어렵다. 나는 맨 그냥 5판에서 10판 사이로 늘 죽고 시작하니까 이제 땀이 슬슬 나기 시작하는 4판 연속 죽으니까 아우씨, 땀이 나네 이거. 아, 좆됐네. 야, 일단 담배 좀 하나 피고 사람 좀 없는 데 가갖고 밖에 야 콜라 좀 하나 시켜봐. 콜라를 한 3개 먹고 얼음물을 또 몇 잔 먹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2잔 먹으니까 열은 나지 막 속은 차갑지. 그때서부터 이제 컨디션도 안 좋고 멍하면서 딩 소리도 나고 거기에 이제 수락사님도 오신 거예요. 같이 까시지요. 그렇게 해갖고 수락사님 안고 와이드맨 안고 철봉이 안고 그 야옹이 안고 네 명이 저쪽 앉아서 하는데 수락사님도 처음에 잽잽 날리다가 이거다 싶어갖고 막 20, 25 이렇게 되면 그건 먹어. 나는 되면 죽고 참으면 먹고 또 되면 죽고 아 참아야지. 그러면 남들 다 먹고 슈퍼식스 계속 가다가 아우 이거에 녹아죽어 이 모질이 새끼야. 그러면은 3장 슈퍼식스로 먹고 잔치 벌리고 그렇게 해서 10이 죽고 20이 죽고 25로 달려가요. 그런데 초장의 그림이 이렇게 안 좋다가 나중에 좋아지는데 그때는 빠따가 안 나가. 아, 이제 막 사람은 점입 가경이 이제 막 계속 막 밀려들고 오며 가며 사람들 와갖고 어이 철봉이 도박하네. 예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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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니다. 그리고 또 와이즈맨님이 banker만 가. 진짜로 banker만 가. banker 3장 6하고 2장 6 이게 또 짜릿하거든요. 이거를 까기 위해서 banker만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동생이 아 형님 이거 1 2 1 2 이게 다 플레이어 타이밍인데 먼저 가놔요. 그러면은 이분은 나중에 그냥 그거 무시하고 banker를 가버려. 어? 서로 까는 거야. 얘는 플레이어 까고 이 양반은 banker 까고. 이분은 원래 banker만 까시니까 야 신경 안 쓰고 해도 된다. 근데 사람 마음이 그러냐고. 그래서 내가 플레이어 들었다가 한 서너 번 참았지. 4번 정도 참은 것 같아. 3번은 내가 갔으면 먹는 거였고 한 번은 갔으면 죽는 거였고. 이게 석이 죽잖아. 계속 그냥 만, 2만, 만, 2만, 2만 2천, 2만 5천 이렇게 하다 녹아 죽는 거야. 30개가 가까이 죽었어. 야 씨부레 이거. 남들 다 잔치 벌리고 이제 막 오구라 유나도 막 와서 게임하고 막 시끄럽고 뭐 추첨하고 막 난리 났는데 떡조가리 좀 먹고 속은 안 좋지, 열은 치이지, 답답하지, 돌아버리겠는 거야. 야 잠깐 스톱. 한 30개가 죽었어요. 그만할래. 게임을 하는데 30개가 죽었는데 그만할 수가 있냐? 에? 나는 그만하지. 그만해야지. 어떻게 다 죽을 것 같은데 100개 있으면 100개 죽고 200개 있으면 200개 죽는데 그럼 진짜 안 하시게. 아야, 도저히 여기 이 분위기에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아, 나 그냥 포기할래. Give up. 근데 또 마사지 받을 데도 없고 진짜 붕 떠갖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개업식이라고 그림이 꽃그림이 플레이어 뭐 13개 1 2 1 2 1 2가 7세트 나와 있고 하나는 5개, 4개, 5개, 4개, 5개, 4개, 5개 이렇게 나와 있어. 바로 옆 테이블에 신 나갖고 난리 치는데 나만 그냥 아이씨 그것도 와이즈맨님은 3장 banker 6 맞춰갖고 뭐 5,000원씩 갖고 25만씩 막 땡겨오고 그래. 그러니까 잃질 않았어. 나만 이는 거야. 아, 야, 저 슬롯머신이나 돌려야 되겠다. 5만 원만 줘봐라. 나가고 이제 슬롯머신을 돌리는데 기계를 또 잘못 앉았네. 88베팅으로 하는데 4만 원이 죽습니다. 보너스 한 번도 안 나오고. 야, 이런 씨부레 안 좋네. COD 진짜. 애들이 와서 보고 형님 아직도 안 나왔어요? 아직도 보너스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아직도요? 아, 좀 그만 좀 마시오. 안 나왔다고. 안 나왔어. 한 번도 안 나왔어. 그러고 있는데 존 반장이 와서 쑥 나타납니다. 형님, 행운의 마스코트 저 왔습니다. 이제부터 나올 겁니다. 뒤돌아봐. 아, 왜요? 뒤돌아봐 우선. 예, 돌았어요. 앞으로 가 쭉 그냥. 왔던 길로 돌아가. <laughs> 그러고 나서 보너스가 나오더라고. 존 반장이 왔다가 돌아간 다음에 보너스가 3만이 나와요. 슬롯에서 3만이 빠꾸를 해줍니다. 그러면 10,000원밖에 안 죽은 거잖아. 뭐 슬롯 하느라고 시간도 좀 보냈고 7시 반 뭐 8시 정도 됐어요. 용팔아 30개만 줘봐라. 30개. 30개로 30개 먹기는 가능할까? 이제 이거를 죽으면은 60개 죽는 거야. 60개. 1500이야. 아, 크잖아 데미지가. 아, 이거 죽으면 진짜 괴로운데. 근데 아, 그래 부주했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이제 마음을 좀 편안하게 먹고, 또 와이즈맨님이 엄청 에너지도 넘치고 긍정적이에요. 계속 뭐 이러면 되지, 먹으면 되지, 아 슈퍼식스 나오면 되지. 나 슬롯 돌리는 동안에 3장 슈퍼식스를 4번을 맞힌 거야. 5만 있을 때 내가 나갔거든. 5만 페소 남았을 때. 그게 5천까지 떨어졌다가 5천이 60만 가까이 됐더라고요. 오니까. 아유, 봉철씨, 그러니까 어디 갔다 왔어? 끝까지 가야지. 알겠어요. 갖고 이제 참았죠. 참고 진지하게 하자. banker가 2개 밑으로 떨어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banker second이 붙고 서드가 없어. 한 40판 정도 했는데 banker가 100 나오고 100이 나왔어. 이 양반은 또 100을 까지. 왜? 잡아내리니까 잠깐 스톱. 나 배팅 좀 할게요. 그 플레이어를 댑니다. 3만인가를 됐어요. 먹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쭉 가다가 또 한 2만 돼서 먹고, 또 뭐 얼마 돼서 먹고, 그래갖고 한 7, 8만 정도가 됐는데 1, 2, 1, 2 풀 하나 뱅 2개, 풀 하나 뱅 2개, 풀 하나 뱅 2개까지 왔고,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와이즈맨님이 banker에 내립니다. 이제 banker를 댔는데 그게 슈퍼 6까지 포함해갖고 banker가 이깁니다. 그 다음에 타이가 나오고 banker가 하나가 더 나왔어요. 4개가 나왔어요. 야, 승부 볼 타이밍이다 싶었지요. 승부를 볼 타이밍이다. 이제 동생들은 제가 형이니까 병풍이 쫙 쳐진 거지.
찰스, 구부장, 용팔이, 존반장, 타이거, 용투어 박 실장도 인사한다고 왔더라고요. 박 실장님, 예 형님, 내가 1, 2, 4, 8을 깔 건데 8을 못 갈 것 같아요. 8을 못 갈 것 같으니까 제가 8을 안 가면 욕을 한마디 해주세요. 예라 이 모질이 새끼야. 그래갖고 무슨 바카라를 한다고 나가 임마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랬더니 제가 어떻게, 진짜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뱅뱅뱅뱅 4개 나왔어요. 다섯 개째 뱅을 10,000원을 갑니다. 먹어요. 여섯 개째 20,000원 가요. 먹어요. 여기까지는 아주 쉽지. 일곱 번째 4만을 됩니다. 먹어요. 내추럴로. 이제 1, 2, 4 먹었잖아. 나는 본전 찾으려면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는데 1, 2, 4를 먹었어. 여기에서 내가 애들 눈치를, 야, 딴 데 좀 보고 있어봐. 왜? 쫄렸어. <laughs> 8 나가는 게 쫄려. 그래갖고 박 실장님 1, 2, 4, 4 어때요? 1, 2, 4, 4 그랬더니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나 진짜 4만 갈라 그랬거든. 1, 2, 4, 4. 찰스가 옆에서 하, 에라이 병신아. 속마음이 이러는 게 말하는 게 느껴져. 형이니까 직접 얘기는 못하고 아, 이 쪼다 이 병신아 소리가 내 귀까지 들리는 거야. 내가 거기서 막 장난치고 막 가까마까 가까마까 이러고 있으니까 형님 가셔야지요. 뭐 하는 거예요. 하, 진짜 답답 실없네. 그렇게 해갖고 1, 2, 4, 8을 갑니다. 갔어요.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먹네. 1, 2, 4, 8을 먹어요. 아, 이제 나는 조금 잃고 가고 싶어. 조금만 잃어도 돼. 그래서 내가 1, 2, 4, 8까지 한다 그랬지 1, 2, 4, 8, 8, 8, 8, 8, 8 한다 소리는 안 했거든. 1, 2, 4, 8 해갖고 먹으니까 이 새끼들이 막 지네가 먹은 것보다 더 신나는 거야. 거의 이제 본전 언저리야. 칩은 이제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었어. 그랬더니 5명이서 똑같이 뭐 하시는 거냐고. 칩 만지지 이 새끼들아. 아, 형님 먹은 만큼은 가셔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거의 다 고향 앞에 왔는데 뭔 먹은 만큼 가고 내가 뭐 돈 따로 왔냐. 그냥 인사하러 왔다가 코 껴갖고 이렇게 잘못된 거지. 아니 좀, 아, 이 형님 참 진짜, 아, 답답해서 다 가버리더라고. 등 돌아서. 갈게. 아, 씹새들 간다고. 가, 이 새끼야. 알았다고. 알았어. 얼마 갔을 것 같습니까? 제가 여기서. 그러니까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이거 맞추기 쉽지 않아. 내가 저번에 왔을 때 6만 원 따갖고 동생들 4명 있을 때 5천 페소씩 줬다 그랬잖아. 나이 50 다 돼가는 애들한테 5천 원이 뭐야 씨부레 쪽팔리게. 나도 그거 싫어. 그래갖고 때려서 먹어갖고 진짜로 줄라 그랬어. 애들을. 6명 있더라고. 6만을 댔지. 6만을 대요.
거기서 집니다. 예, 져요. 이제 칩을 세아려 봤더니 한 7만 정도 졌더라고요. 토탈로. 30개 진 거에서 23만 원 찾은 거예요. 일단 밥 먹고 와서 생각하자. 그리고 이제 제이파크라고 그 COD 2층에 있는 한식당 가고 밥 먹고 이제 쭉 왔는데 벌써 하기가 싫은 거지. 아, 이 정도는 경비 패했다고 생각하고 그래. 아, 그냥 뭐 잘 갔다 왔지 이랬는데 여기서 빠지면 시간도 없는데 뭐 어떻게 그래갖고 이제 10시에 딱 나와갖고 공항으로 갔는데 공항도 프리 패스야. 거의 다 그냥 착착착 해갖고 그 식당에서 밥 먹을 때 나이는 나보다 많은데 서울대 박사 출신이야. 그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악수를 꼭 하면서 아, 매일 보고 있어 봉철이 그러면서 나 오링됐지 가야지. 같은 비행기인 거야. 그래서 라운지에서 만나갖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죠. 내 썰도 풀면은 참 파란만장한데 뭔데요? 나 26년 전에 내 동생이 강남역 사거리에서 유학원을 했는데 내가 그때 호주에 와 있었는데 동생이 애들 유학원비를 본인한테 우리 형님한테 다 주셨대요. 어디 학교 등록하고 학원 등록하고 숙소 등록하고 애들 비행기 타고 시드니인가 그 공항에 내렸는데 이 형님은 스타시티에서 까고 계셨대. 카지노에서. 동생이 보내준 거 몇십 명 거 애들 거 다 까갖고. 그래서요. 몰라, 나 도망갔어. 그 동생이랑 의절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이후로 25년을 도박을 안 하셨대요. 25년을 도박을 끊고 있는데 너무 심심하대. 딸도 엄청 잘 돼 있고 아들도 진짜로 엄청 유명한 연예인이에요. 근데 아유, 난 창피해서 그래서 못 다녀. 우리 아들 저거 하면 지 아버지가 도박하러 다닌다 그러면은 아들한테도 피해 끼칠까봐 안 돼. 지금 형 뭐 하시는데요? 우리 아버지가 땅이 좀 있으셨어. 근데 강원도 쪽에 진짜로 몇십만 평 있으신가 봐요. 몇십만 평 있으셔갖고 거기 다 개발해갖고 뭐 지어서 팔고 이러시는데 이제 60 좀 넘으셨는데 너무 심심하다는 거야. 하, 봉철아, 어떻게 해야 되냐, 나이. 진짜로 너무 심심하고 인생이 무료해서 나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얼마 만에 오시는 거였더니 작년 12월부터 오기 시작해갖고 한 1억 정도 죽었대. 아, 형님, 한 번 올 때마다 1억씩 죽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야! 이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아니 오면 한 2천만 원만 잃고 가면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요번에도 한 4천만 원 그냥 힘없이 죽어갖고 막 성질이 나시더래요. 그 한국 가면은 또 이제 일 뭐 그 포크레인 같은 걸로 다 정리 본인이 다 해갖고 땅도 많고 할 일도 너무 많대. 어디 연합회 회장이야 또 시장, 도지사 이런 사람들이 와갖고 인사하는 그런 위치에 있어. 몇 박 며칠로 오셨을 때 3일 있다 가신대. 아예 짧어. 뭐 3일이. 아니 그 강원도에서 뭐 저기 와갖고 이거 왔다 갔다 하면 하루 잡아먹고 이게 아유 최하 5일은 있으셔야지. 그렇지. 아, 이 3일 너무 짧으니까 내가 게임이 안 되더라고.
말씀해 주시는 게, 철봉이는 솔직해. 솔직해서 그래서 보는 거야. 우리 마누라도 이 새끼 뭐 하는 새끼냐고 맨날 물어봐. <laughs> 내가 매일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나중에 한번 놀러 와. 내가 맛있는 거 사주고 저거 할 테니까. 그렇게 해갖고 이제 비행기 딱 타고 완전히 뻗어갖고 이렇게 왔는데 아침에 5시 좀 넘어서 도착했어요. 바로 가갖고 차 타고 집에 오니까 6시도 안 돼. 잤지요. 피로가 스트레스도 스트레스고 비행기 타는 게 되게 싫은데 이게 뭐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뭐 어마어마한 유엔 대사 가는 것도 아니고 나토 동맹국에 초대받아서 가는 것도 아니고 내 대통령도 아니고 이 뭐 그랬더니 결국 몸이 탈이 납니다. 거기 있을 때부터 목도 계속 잠기고 안 좋고 막 졸리고 속도 안 좋고 몸살기도 있고 좆됐는데 이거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러고 있다가 병원 가서 약 좀 지어 먹고 당일치기 할 거 아니야. 못 써 못 써. 마음이 급해서 될 게 안 돼. 그래서 떡 사드시라고 7만 원 부주하고 왔습니다. 형님들. 이상 무박 당일치기 필리핀 후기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